안녕하십니까.
제이슨킹수학입니다.
팔찌가 한 개면은 1,400원이고 두 개면 2,800원이지.
예.
그럼 돈은 1,402 스페이드개 있단 말이지.
네.
자, 그 다음 팔찌 21개지. 그럼 1400 곱하기 21 해야겠지.
네.
25,400원. 그 다음 오늘 읽으면 이거 읽으면 되고, 오늘 읽으면 내일, 오늘 이거 읽으면 내일 저거, 오늘 많이 하면 내일 조금만 해도 돼. 오늘 다 읽으면 오늘 내일 놀아도 돼. 어쨌든 오늘 더하기 내일은 24야. <coughs> 내일은 어떻게 돼? 6개만 읽으면 되지. 7개 만들었지?
예.
4, 3, 3, 3을 몇 번 더 해야 되겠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, 7개니까 6개 번 더 해야겠지. 그래서 22개 있으면 되겠지.